자, 이런 거를 봐봐. A 플러스 B라는 항을 두 개짜리 항을 한꺼번에 제곱할 거야.
어,
이게 별명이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요. 완전 제곱식. 완전 제곱식. 이렇게 뭐 대충 느낌 알겠죠? 어떤 느낌인지.
네.
별명이에요. 별명 완전 제곱식인데 봐봐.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제곱. 구조를 외워야 돼. 구조. A랑 B라는 문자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구조를 외워야 됩니다.
네.
자, 만약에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의 제곱이다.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제곱, 요런 구조.
음,
아시겠죠? 여기서 이제 유의해야 되는 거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제곱을 2잖아. 그래서 여기는 다 2가 등장하게 돼 있어. 제곱이기 때문에. 나중에 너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확률과 통계라는 단원을 배우거든. 그때 이항정리라는 걸 배워요.
네.
뭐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닌데, 그러면 그때 완벽하게 알게